안녕하세요. CMT 미추합니다. 오늘은 서랍 하드웨어인 draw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서랍 하드웨어를 런너, 레일, drawer 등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런너와 레일은 같은 의미로 서랍 측면이나 하부 등에 설치되어 서랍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하드웨어입니다. Drawer는 서랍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림과 같은 구성을 이루고 있고 헤펠레 시스템 서랍재인 매트릭스 박스 제품이 draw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량으로 주방을 만들어야 하는 프로젝트 현장의 경우 서랍을 별도로 만들고 거기에 레일을 설치하는 것보다 시스템 서랍, drawer를 사용하는 것이 더욱 쉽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도 일반 레일을 사용한 것보다 훨씬 깔끔합니다. 헤펠레 코리아에서 판매하는 시스템 서랍재는 모두 double wall 제품입니다. Double wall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서랍의 측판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 레일이 노출되지 않아 single wall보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사용되는 레일도 under rail이 사용되어 작동감도 single wall에 비해 훨씬 좋습니다.
Drawer 시스템은 박스 시스템과 서랍 런너로 구분됩니다. 그럼 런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런너를 구분하는 첫 번째는 무게입니다. 예를 들어 서랍에 무거운 그릇이라던가 이런 더 무거운 제품을 놓는다면 당연히 더 무거운 무게를 버티는 런너를 사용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런너의 길이, 캐비넷 깊이에 따라서 런너의 길이는 다르게 사용해야 됩니다. 런너의 길이는 런너를 접었을 때의 전체 길이를 말합니다. 그 다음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게 런너의 인출 길이입니다. 런너가 인출되는 길이에 따라서 single extension, full extension, over extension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single extension은 서랍의 약 3분의 2가 인출됩니다. 70%가 인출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서랍 안에 물건을 넣고 뺄 때 제한되거나 최적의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장점, 가격은 다른 두 제품보다 저렴합니다. Full extension 제품은 서랍의 전체가 인출되는 제품으로 서랍을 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서랍 제품은 full extension 제품입니다. Over extension 제품은 full extension보다 서랍이 더 많이 인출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인출형 쓰레기통이라던가 부피가 큰 물건을 넣고 빼기 좋지만 서랍의 무게의 중심이 앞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서랍장에 적용한다면, 서랍이 많이 사용되는 서랍장에 적용한다면 무게가 앞으로 쏠려 넘어지지 않도록 설계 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설치 유형에 따라 런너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Undermount 타입은 서랍을 설치했을 때 런너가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급 가구에 많이 사용됩니다. 서랍과 몸통 측판의 간격도 좁기 때문에 서랍을 좀 더 넓은 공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마운트 타입은 롤러 런너, 볼 런너에 해당됩니다. 서랍 측면에 런너가 설치되기 때문에 설치가 쉽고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헤펠레 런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트릭스 런너 UM은 undermount 런너, underrail을 의미하고 매트릭스 박스 BB는 볼 베어링 런너, 매트릭스 박스 S는 소프트 런너. 여기서 헤펠레 코리아는 매트릭스 런너 S 철레일 제품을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헤펠레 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언더레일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Undermount 런너도 허용 무게와 길이에 따라 제품을 선택해야 됩니다. Undermount 런너 설치도 똑같이 캐비넷 전면을 기준으로 37mm 뒤에 첫 스크류가 설치됩니다. 각 제품의 설치 설명서 또는 카탈로그를 보고 올바른 스크류 위치를 확인해서 설치해야 됩니다. 볼 베어링 런너는 댐핑 런너부터 고하중 락킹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매트릭스 런너 BBA45는 허용 무게가 45kg인 풀 익스텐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A북에 포함되어 있고 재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런너 BBS30은 허용 무게는 30kg이고 over extension 제품입니다. HKR에서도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으로 제품의 가성비가 높습니다. 그 외에 댐핑 런너 등 다양한 런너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서랍에 런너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런너를 설치하기 전에 올바른 하드웨어를 먼저 선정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서랍의 무게와 서랍의 길이입니다. 3단 볼 베어링 런너는 폭이 35mm 런너와 폭이 45mm 광폭 런너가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의 차이는 허용 가능한 무게의 차이가 있고 철의 두께가 좀 달라 내구성에 대한 차이도 있습니다. 무게가 높지 않은 서랍이라면 35mm짜리 런너를 사용하고 5단 서랍장 등 높은 무게와 큰 크기의 서랍은 폭이 45mm 광폭 런너를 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길이입니다. 카탈로그에 명시되어 있는 사이즈는 실제 런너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런너가 300이라면 런너를 설치하는 캐비넷의 깊이는 더 길어야겠죠? 올바른 런너를 선택했다면 다음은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카탈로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보면 길이에 따라서 어디에 캐비넷 멤버를 설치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런너도 힌지와 같이 가구를 빨리 생산할 수 있는 32 시스템을 이용해 전면에서 37mm 들어간 전부터 런너를 설치합니다. 캐비넷 멤버에 설치하는 스크류는 런너의 길이에 따라서 3개에서 5개 정도 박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서랍에 drawer 멤버를 설치하기에 앞서 서랍의 사이즈를 확인해야 합니다. 헤펠레 볼베어링 런너의 두께는 평균 12.7mm로 플러스 0.8mm까지 오차 범위를 허용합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설치 치수는 중간값인 13mm입니다. 그럼 캐비넷의 내경 마이너스 26칸 사이즈로 서랍을 제작하면 됩니다. 서랍과 캐비넷의 간격이 너무 작으면 작동감이 뻑뻑하고, 서랍과 캐비넷의 간격이 너무 크면 런너가 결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